와이디이든입니다. 이번에는 친구가 주영이가 핫도그 디아이와이를 줬는데요. 제가 전에 받아놓고 지금 블루베리도 딸기 케이크도 둘 다 지금 디아이와이를 못 만들고 있어요. 디아이와이가 다들 너무 부실하게 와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중인데 이것도 지금 까봤는데요. 디아이와이는 디아이와이인데요. 요렇게 들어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들어있는데 케찹은 되게 잘 예쁘게 넣어줬는데 요거 있죠. 요거 점토도 좀 딱딱하고 이게 빵으로 쓰는 거거든요. 얘는 그 꼰자 쓰는 걸 만들으라 그러는데 채색도 제가 해야 되고 소시지도 제가 직접 만들어야 되고 나무젓가락도 제가 해야 돼서 그냥 제가 제 해석해서 할 거고요. 소시지도 여기 갈색 보이시죠? 이걸로 왔어요. 이 색깔로. 그래가지고 제가 빨간색 섞어서 임시방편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저는 그 미국식 핫도그 있잖아요. 이렇게 빵 사이에 야채 있고 햄 있는 거 그거 만들려고요. 케첩을 소스로 쓰고. 어차피 이거 제가 직접 채색해야 되니까 그렇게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거 한 이 정도, 이 정도는 빵으로 이쪽은 야채로 쓸 거라서요. 빵에 빵색, 빵 탄 거 해주실 갈색과 황토색 두 개 물감 필요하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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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채 해줄 거 요거 있어야 돼요. 그리고 칼집 내줄 커터칼. 분명 디아이와이인데 왜 내가 받는 디아이와이는 추가 준비물이 필요한 걸까요? 디아이와이는 원래 준비물 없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무여튼 간에 소세지부터 만들어서 살짝 붙여놓는 걸로. 이런 거 꺼내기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어려워요. 아까도 꺼냈다가 다시 쳐넣어놨는데 오늘 꺼낼 때 요 모양 요 꼬라지가 나와서 요렇게 솔직히 마음에는 안 들지만 색이 내가 임시방편 해놓았는데도 그냥 전색깔로 쓸 걸 그랬나? 아무튼 요거를 아주 조그만하게 조금 조그만하게 길게 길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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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소세지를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에 칼로 여기 칼집을 요렇게 요렇게 내주시고 하나 더 내야겠다. 어, 세 개. 요렇게 소세지를 만들어준 다음에 저희 살짝 굳을 동안 두고 어, 어, 어떻게 꺼내지? 뒤집!
찢어야 되겠다. 아까운데. 미안. 이거 점토를 꺼내려면 어쩔 수가 없다. 야채를 이만큼만 떼어놓고 이거는 나중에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빵은 <laughs> 너무 굳었는데 이거. 이것도 상태가 안 좋고 제 것도 상태가 안 좋아서 그냥 이걸로 쓸게요. 아, 제 천점 얼마 안 남아가지고 너무 빨리 굽고 있어요. 그래서 서둘러서 써야 되는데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없어가지고 천점으로 빵 같은 걸 못 만들어서 이제 밀린 디아이와이들을 서둘러서 만들고 새로 어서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접시랑 컵이랑 주문할 거거든요, 조만간. 그러면서 더 해야 할 것 같아요. 물티슈 준비를 안 했네. 채색은 여러분들이 원하신 아이고, 톡 왔는데요. 계속 올 것 같은데 톡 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친구한테 톡이 한 번 날라왔는데요. 원래 친구들은 톡 한 번으로 끝내지 않아요. 절대. 아, 지금 나가면 영상이 끊겨가지고 뭐 받고 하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하도록 할게요. 우선 잠깐 씹고 요렇게 칼집을 깊게 타원형으로 만들어주시고 타원을 깊게 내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벌려주세요. 벌려 벌려 벌려서 소세지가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듬어가면서 벌려주셔야지 그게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되지 않거든요. 이렇게 들어가겠죠? 밀어 넣으면 되죠. 조금 더 이렇게 넓혀주고 아래는 모아주고 밑에는 모으는데 위에는 펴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 돼서 남은 점토 초소량에다가 초록색을 섞어줍니다. 제가 정지되는 걸 찾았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오 분 제한이 있어요. 체험 약간 그런 거라. 그래서 이런 미니어처 영상 할 때는 불편할 것 같길래 그냥 이거 기본 캠 쓰는 걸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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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소량만 요렇게 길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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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요렇게 그 다음에 소세지 쏙 넣고 넣고 밀어넣어!
들어가라, 제발 들어가라, 제발 들어가라. 하, 미치겠네. 진심 미치겠네. 미치겠어, 미치겠네, 미치겠어 정말. 한심하다. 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씨, 좀 더 벌렸어야 되나? 급한 대로 쑤셔 넣고 밀어 올려서. 하, 이번 거 망작인 것 같은데 왜 디아이와이는 매번 안 예쁘게 나오는지 알 수 없는 세상 속에서 음, 재해석해서 만들어 본 거였는데요. 크, 미치겠다 나 진짜. 어쩔 수 없죠. 이거 올리고 시간이 된다면은 요거 원목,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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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원목 제품 소품 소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시간이 된다면 지금 영상 올리고 바로 찍고, 안 된다면 밥 먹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케첩, 케첩, 케첩은 제가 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따 영상 찍으면서. 지금은 서, 아니다, 그냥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첩은 그냥 빨간색 같죠? 뭐 목공풀을 섞었거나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빨강, 그죠? 정말 그냥 딱 빨강인 것 같은데 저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케첩으로 이렇게 소스를 잘 뿌려줬습니다. 네, 어느 정도는 그래도 꽤 케첩 뿌리고 나니 괜찮은 것 같네요. 미니어처 제가 그동안 만들었던 것보단 사이즈가 크게 나왔던 친구가 준 핫도그 디아이와이 만들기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잠시 후에 영상이 하나 더 올라갈지 않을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어, 아무튼 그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